산 이뻐? 잘 돼가? 딱 오면 엄마 보여줘. 이쪽에 와서 앉아서 그리지. 거기 있어야 돼? 왜 벌써 와? 멧돼지 없어? 왜 힘들어? 밑에 잠깐 갔다 왔는데? 어? 위에 갔다 오게? 그럼 끝이야? 어, 그게 좋아. 와, 금방 그리된 거야? 응. 산테들이 그려서 왔네.
저 뛰어난다, 고양이가.
세탁했는데요?
사탕 껍질 사탕이요?
응? 뭐야? 진짜 사탕 들었는데?
응.
<gasps> 사과 사탕 세탁하면은 딸기 사탕으로 바뀌어요?
네.
진짜요? 오. 아까 옷 다시 넣을 거 준비 좀 해줘봐. 고장났구만. 안 되네.
아니야.
그럼, 어? 되네?
이렇게 만들어주십시오. 자, 제가 다 됐나 한번 보겠습니다.
말도 안 됐다. 여기 이거 그거 있다.
잠시만.
여기 이거 그거 있다.
알겠습니다. 잠깐만 기다리십시오. 밑에 휴지.